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제가 요즘 거의 한 달간 지금 유튜브 업로드를 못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사실 이 녀석 때문입니다. 네, 외장하드. 파일 하나를 불러들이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멈춰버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를 재시동했을 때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전에 촬영했던 거, 편집했던 거 지금 사실은 지금 상태에서는 다 날아간 상태예요. 그래서 이 하드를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복구업체라든지 이런 데다가도 한번 문의를 해보고 했어요. 알아봤는데 좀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일단 용량이 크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이제 복구 비용이 너무 비싸게 나오고, 왜 하드가 갑자기 인식이 안 되는지를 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간단한 원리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조만간 요거를 직접 용감하게 한번 분해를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결과 있기를 좀 빌어주시고요. 최근에 영상 업로드를 못한 원인이 하드 문제 때문이기도 했지만, 또 이제 제가 새로운 행사를 좀 요즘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좀 정신이 없기도 했어요. 되게 재밌는 행사인데 레트롤링이라고,
팩이 보여. 이렇게 보이는 거. <laughs> 나도 아까 봤을 때 NSX 100.
그 레트롤링 행사가 저희 혁이메이션 컨셉하고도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좀 옛날 물건들, 옛날 장난감부터 해가지고 게임, 음반, 카세트테이프 이런 걸 판매를 하는 그런 행사다 보니까 제가 거기서도 이제 행사 때 굉장히 갖고 싶은 물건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보였어요. 근데 많이 자제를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여러 개 샀네요. 오늘 그때 산 물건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물건을 질렀는지. 요 8371 시리즈라는 저는 사실 처음 보는 게임기예요. 액정 게임기인데, 이제 건전지 넣어가지고 하는 액정 게임기인데, 요게 종류가 이 뒤에 보면은 몇 개야? 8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 게임은 보니까 2번 게임입니다. 네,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하는, 지금 배터리는 안 넣어서 이제 전원은 안 들어오는데, 이렇게 하는 게임기고요. 이것도 액정 게임기인데, 고질라 제조사가 마이크로 GAME 오브 아메리카, MGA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사실 이쪽 게임 쪽은 잘 몰라서, 이런 액정 게임기 쪽은 잘 몰라서 이게 어떻게 귀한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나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비슷한 또 액정 게임기인데, 소닉 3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된 제품이에요. 대도실업이라는 데서 수입을 했고, 90년대, 여기 보니까 1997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타이거사. 여기가 액정 게임기로 유명한 업체인가 보더라고요. 타이거사라는 데서 만든 소니 게임기고요. 요것도 요 앞에 이렇게 예시 그림이 있어서 대략적으로 어떤 게임인지 약간 3D 느낌을 표현한 그런 이제 소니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만화책을 하나 샀습니다. 권법소년이라고 되어 있고 통합주장, 구명, 파이팅 작은 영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어떤 만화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제 보면 이제 국내 만화가가 그린 만화 같아요. 네, 어렸을 때 유행했던 그 한주먹 그 권법소년은 아니고, 그 당시에 권법소년이 워낙 인기가 많았으니까 이름을 좀 빌려가지고 만든 만화인 것 같고요. 김한국 글 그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 듣는 만화가네요. 김한국이라는 개그맨은 아는데, 인쇄 발행일이 1992년 1월 30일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셀러분이 그냥 하나 이것저것 사니까 덤으로 하나 주신 거예요. 호기심 천국이라고 예전에 이제 그 예능 프로 있었죠. 이름처럼 이제 호기심을 해결해주는 그런 예능 프로였는데 인기가 많았었죠. 황수관 박사 나오고 그랬던 그 프로에 나오는 그런 호기심들을 여기서 이렇게 실어놓은 것 같아요. 거기에서 다뤘던 내용들, 그런 이제 조그만 소책자, 재밌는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레트롤링 행사가 이제 올드미디어 기기, 그 옛날 음반, 카세트 테이프를 파는 행사인 만큼 CD나 카세트테이프, LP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셀러분들이 가지고 오시는데, 저는 이번에는 음반은 사지는 않았는데 한 셀러분이 이만큼 CD 한 장과 테이프를 주셨어요. 보시면 하나씩 보면, 요거는 하늘과 바다라는 장나라가 주연인가? 이런 영화가 있었죠, 예전에. 크게 히트했던 영화는 아닌 것 같은데 OST CD를 하나 주셨고요. Not for sale, 이게 비매품이네요. 어디서 비매품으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OST 앨범이고, 열어보면 이렇게 장나라 사진이, 다른 배우 사진도 있네요. 이 영화를 안 봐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바이올린 들고 있고 음악 영화인가? 잘은 모르겠는데 쪽면에는 또 이렇게 노래 가사랑 캐릭터 소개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테이프들인데, 카세트 테이프들인데 이걸 다 그냥 주셨어요. 그냥 가지라고 막 그냥 주시더라고요. 네, 보니까 공테이프가 되게 많아요. 여기까지가 공테이프고, 네, 여기 공테이프들인데 보면은 무슨 HOT 팬이 녹음한 뭐 라디오, 뭐 HOT 뭐 이렇게 써있고, 네, HOT 팬이 만든 녹음한 테이프인 것 같아요. 2본 텐텐클럽 HOT 4집 라디오 방송. 2본 진짜 언제적이야. 예, 이거 거의 90년대 후반? 중후반쯤에 녹음 자료인 것 같아요. 내가 이게 들어볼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옛날 자료들이니까. 그리고 요것들은 겉 케이스 없는 그냥 알맹이 테이프들인데 지금 SS 2집하고 3집이고, 이거 서지원 2집 앨범 내 눈물 모아. 이 노래가 실려있는 명반이죠. 예, 2집 알맹이 앨범을 주셨고요. 얘도 SS네. SS 2집. 근데 2집이 지금 두 개예요. 2집이 두 개인데 지금 하나는 짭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진품이고 이게 짝퉁 같은데. 그리고 이제 레트롤링 행사도 마지막에 경매를 하는데
7, 80년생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장난감이죠. 저도 물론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있는 옥성전자. Made in Korea 65,000원, 65,000원. 자, 70,000원.
거기서 이제 제가 구한 제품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프라모델이고요. 네, 기동전사 건담 에디슨제, 저번에 제가 한번 리뷰한 제품이죠. 네, 안에 이렇게 생긴 노란색, 파란색의 런너로 된, 네, 요 제품을 저렴하게 제가 낙찰을 받았고요. 그리고 출격 로보텍, 출격 로보텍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모스피다죠. 네, 뽀빠이 과학제 모스피다 프라모델을 또 제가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네, 스티커가 있고, 네, 본드로 조립하는 제품이고요. 네, 설명서가 이렇게 한 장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네. 아마 발매 연도는 요거는 그때 마크로스 방영했던 SBS에서 요게 방영하던 시기니까 한 90년대 중반쯤 될 거예요. 네, 혁이메이션 오늘은 지난주 토요일에 열렸던 제2회 레트롤링 행사에서 제가 지른 제품들, 그리고 이제 경매에서 낙찰받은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이제 업로드를 했는데요. 좀 이제 다시 좀 정신을 좀 차리고 하드 날려먹은 거에 대한 이제 멘붕 상태였는데 약간의 그걸 좀 이제 좀 정신을 좀 가다듬고 이제 좀 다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훌륭하게 제가 이 하드를 복구를 해서 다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걸 날려 먹더라도 그 전에 자료 아깝지만 어떡하겠어요. 날려 먹은 건 날려 먹은 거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다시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금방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 살릴 수 있게 응원해 주십시오.